일반 스타리아랑 스타리아 라운지랑 좀 어떤 차이가 있는지 한 번 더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외관은 둘이 비슷하게 생겼어요. 그런데 이 휠이랑 헤드램프가 만들어내는 이 차이가 생각보다 차이가 커요. 그런 걸 보면 요 앞쪽에 있는 요 일자 디알엘 있죠? 얘의 존재도 중요하지만 이 부분의 생김새가 상당히 중요하다는 걸 느낄 수가 있습니다. 일단 스타리아 라운지는요, 헤드램프가 위아래로 긴 형태고 되게 부드러운 알값이 적용된 사각형이고요. 그리고 일반 스타리아는 약간 오각형 느낌이 살짝 나고 고급감도 좀 떨어지죠. 가장 큰 차이는 휠인데, 휠이 얘는 거의 한 요 정도 수준 됩니다. 요 정도. 하지만 요 휠은 좀 약간 어 그래도 잘 만들었죠. 다이아몬드 같은 느낌도 많이 나고 되게 주얼리 같은 느낌을 좀 많이 살렸습니다. 마침 비교하기가 되게 좋은데, 같은 색깔의 스타리아인데 이 스타리아가 라운지냐 일반 스타리아냐에 따라서 생긴 게 많이 다릅니다. 느낌의 차이가 많이 나요. 그래서 헤드램프와 휠의 중요성을 다시 한번 좀 느낄 수가 있는 그런 부분입니다. 그리고 이 스타리아 라운지가 아니라면 여기 있는 이 앞에 그릴이 어, 전자제품 뒷면에 보이는, 전자레인지 뒷면에 보이는 그 환풍구 있잖아요. 그런 느낌이고, 얘는 요런 그릴은 이미 이전에 현대차에서 몇 번 봤겠지만 산타페에서도 있었고, 요건 진짜 뭔가 그릴의 느낌이 있어요. 좀 과하긴 하지만. 그래서 어쨌든 그릴과 헤드램프와 휠 차이가 엄청나다. 그리고 무엇보다 이 현대 로고가 되게 크거든요. 얘가 크롬이냐 이렇게 어둡게 들어가느냐에 따라서 또 느낌 차이도 많이 납니다. 와, 그런데 이 휠은 진짜 뭔가 어, 정말 맨홀 뚜껑 같은 느낌이 좀 나서, 아 <laughs> 그래서 뭔가 어, 이 일반 스타리아는 진짜 뭔가 상용차 느낌이 많이 나고요. 이 스타리아 라운지는 진짜 뭔가 미니밴 느낌이 많이 납니다. 그리고 이제 인테리어도 차이가 꽤 나는데요. 이 인테리어가 스타리아 라운지의 인테리어랑 스타리아의 인테리어가 달라요. 스타리아 라운지는 여기 이제 수납함도 있고 충전도 있고, 그리고 이쪽에도 막 수납함이 마련되어 있고, 이런 부분들이 이제 준비되어 있고, 무엇보다 이 버튼식 기어가 적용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뭔가 최신 현대차의 느낌이 많이 나는데 불편하긴 하죠. 그죠? 불편하긴 해요. 그리고 가운데는 스타리아 무드등이 들어오는 엄청나게 큰 수납함이 있거든요. 이게 정말 큽니다. 실제로 이 열에서 봤을 때도 충전 포트도 있고 굉장히 효율이 좋은 그런 느낌이고, 그리고 일단 가죽 시트 질감이 인조 가죽이긴 하지만 이 질감 자체는 굉장히 좋은 가죽을 썼어요. 거기다가 파이핑도 해놨고요. 뭐 이런 실내 품질 같은 부분은 어 진짜 카니발 잡으려고 많이 노력한 흔적이 많이 보입니다. 근데 바로 이어서 이 스타리아 라운지가 아닌 일반 스타리아를 보면은 디자인적인 부분은 다 비슷비슷하죠. 아, 시트 얘기 먼저 해보면 이 시트는 이제 어 스타리아 라운지만큼의 질감은 아니죠. 확실히 인조가죽 티가 나는 그 엠보가 확실히 찍혀있는 그런 인조가죽 시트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파이핑도 없고요. 그리고 엘피지는 사륜을 선택할 수가 없다 보니까 여기 이렇게 별도의 사륜 버튼은 없어요. 그죠? 디젤은 있죠. 그리고 수납함 같은 것도 없어요. 그냥 이렇게 판때기고, 계기판이 어 확실히 조금 더 어 저렴한 느낌의 계기판이 들어갔죠. 근데 사실 아까 저 스타리아 라운지도 여기가 플라스틱 마감이고 여기도 다 플라스틱이었어요. 그럴 바엔 차라리 이게 더 깔끔한 것 같아요. 아, 그리고 스타리아는 아무래도 이 상용의 느낌이 강하죠. 이런 바닥도 이렇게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카펫이 아니라. 그래도 운전석 전동 시트 같은 거는 선택할 수 있고요. 아, 무엇보다 마음에 드는 건 이 기어 시프트 레버인데요. 아, 드디어 이 기어 시프트 레버가 저는 솔직히 훨씬 좋아요. 뭐 디자인도 나쁘지 않고요. 어쨌든 버튼식보다는 확실히 직관적이라서 너무 좋습니다. 자, 사실 가장 큰 차이는 이 이 열 시트라고 볼 수 있겠죠. 구인승이 삼삼삼 구조예요. 카니발 같은 경우에는 이이이삼 구조였는데 이 스타리아의 구인승은 삼삼삼 구조예요. 지금 이게 이 이 열 시트를 최대한 뒤로 한 거거든요. 그랬을 때의 legroom입니다. 보세요. 한 요 정도 나오죠. 그런데 여러분, 이건 지금 스타리아 라운지의 legroom입니다. 말도 안 되게 차이가 나죠. 그러니까 C클래스와 S클래스 마이바흐 정도의 차이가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 게다가 지금 이렇게 시트를 뒤로 밀고도 이 삼 열 공간이 나오는 게 특징입니다. 열선 통풍 다 있죠. 완전히 침대처럼 눕힐 수 있는 기능도 있습니다. 이거를 완전히 눕히고 레그 서포트를 올리고 조수석 시트를 앞으로 하면은 말도 안 되는 공간이 펼쳐집니다. 이게 시트가 앉아보면은 좌방석이 이렇게 올라간 게 되게 큽니다. 진짜 진짜 만족스러운 이 열 시트가 있는 거죠. 승차감은 뭐 그렇게 좋진 않지만, 아, 진짜 누굴 모셔야 한다, 누구를 편하게 이동시켜야 한다 했을 때 정말 잘 어울리는 컨셉의 시트가 되겠습니다. 하지만 일반 스타리아 시트는 그냥 평범한 시트죠. 다행히 등받이 각도 조절은 됩니다. 등받이 각도는 이 정도로 더 뒤로 눕힐 수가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한 가지 구인승의 아쉬운 점이 나타나는데요. 뭐냐면요, 여기 뒤에 있는 여기 뒤에 있는 삼 열 시트 있잖아요. 이 삼 열 시트가 착좌감이나 그런 걸 둘째로 치더라도 문제는 이 삼 열 시트가 더 이상 뒤로 안 가요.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여기 레일이 더 뒤로 안 나와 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 짐 공간은 정말 만족스럽습니다. 하지만 삼 열 시트는 딱 여기까지예요. 그래서 이 열 시트를 완전 이렇게 좀 넉넉하게 앉게 되면 사실상 삼 열 시트는 legroom이 거의 없다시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삼 열까지 어, 승객이 탑승한다 하면 이 열 시트를 좀 당겨 앉는 수밖에 없어요. 더 삼 열 시트를 뒤로 보냈으면 공간이 더 넉넉했을 텐데 좀 아쉽죠. 하지만 이 아쉬움을 보상받을 게 하나 있습니다. 뭐냐? 바로 이 열과 삼 열 시트를 접었을 때 되게 평평한 면적이 나온다는 겁니다. 물론 여기가 좀 비어있긴 해요. 근데 여기는 애프터마켓 용품이 나오겠죠. 그리고 뭔가 이 캠핑카 업체들이 이 레벨을 맞출 수 있는 뭔가 수납장 같은 게 개발을 해줄 것 같은데, 그렇게 하게 되면 완벽한 평평한 침대가 됩니다. 아무튼 이 스타리아가 출시됨으로 인해서 진짜 이 엄청난 공간, 네모 반듯한 정직한 공간을 활용한 다양한 어떤 업체들의 도전이 생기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자, 그럼 디젤 엔진 사륜구동 모델 먼저 시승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어, 스타렉스 디젤 먼저 타고 있습니다. 지금 좀 막히는 길을 먼저 주행하고 있고요.
어, 지금 연비는 칠 점 이 킬로미터 나오고 있습니다. 오늘 주행기는 사실 이전에도 한번 스타리아의 시승기를 다뤘기 때문에 중점적인 이야기는 과연 이 스타리아가 디젤을 사야 되는 것인지 엘피지를 사야 되는 것인지 한번 좀 알아보려고 합니다. 일단 여러분, 디젤 엔진이 조금 더 비싼 건 알고 계시죠? 워낙에 뭐 요즘 뭐 질소산화물 이슈도 있고 환경 문제도 있기 때문에 어 아무래도 여러 가지 후처리 장비도 많이 들어가고 그, 그만큼 디젤 엔진이 많이 비쌉니다. 그 비싼 디젤 엔진으로 책정된 가격에서 엘피지를 선택하면 삼십만 원이 빠집니다. 하지만 사륜구동은 엘피지에서 선택할 수가 없어요. 사륜구동은 오직 디젤에서만 선택할 수가 있습니다. 어, 아무래도 제가 이 스타리아의 디젤 엔진을 타보면서 제가 솔직히 현대기아 디젤 엔진은 그 누구보다 많이 타봤다고 자부할 수 있습니다. 왜냐면 바로 구형 카니발 R 엔진을 한 십사만 킬로미터를 탔고, 신형 카니발 엔진도 한 만 킬로미터 정도 탔고, 어... 어, 많이 탔습니다. 현대기아의 디젤 엔진 질감에 대해서 그 누구보다 잘 알고 있다고 자부합니다. 그런 입장에서 봤을 때 사실 이 스타리아의 디젤에서 아쉽게 느껴지는 부분은 신형 스마트 스트림 디젤 엔진을 넣지 않았다는 점이에요. 지금 이 구형 디젤 엔진은, 브이지티 엔진은 아무래도 회전 질감이나 소음이 좀 거칠어요. 하지만 스마트 스트림 디젤 엔진도 진동이 있어요. 구형 R 엔진보다는 좀 덜하지만 어쨌든 신형 스마트 스트림 디젤 엔진도 진동이 있고 다만 조용할 뿐이에요. 호로록 하는 소리가 나죠. 신형 디젤 엔진 그 소리 나는 걸 리뷰에서 몇 번 말씀드렸는데 호루라기 소리가 좀 나요. 호로록. 근데 이 구형 디젤 엔진은 그런 뭔가 새로운 질감, 새로운 어떤 느낌, 신형 엔진이 주는 그런 느낌 없이 우리가 예전에 포터, 스타렉스에서 정말 많이 만났던 그 오래된 디젤 엔진, 딱 그 느낌입니다. 그래서 추가로 플러스 알파가 있길 바랬지만 사실 그런 건 없어요. 그냥 완전 새끈한 외관과 정말 널찍한 편의 공간, 이런 거가 너무너무 좋지만 아쉽게도 디젤은 그 오래전 감성이 그대로 느껴진다는 거. 되게 걸걸해요. 솔직히 말하면 출력도 조금 모자라요. 근데 한 가지 천만다행인 건 뭐냐면 미션이 자동 팔 단이 들어갔잖아요. 전륜 구동으로 바뀌면서 전륜 팔 단이 들어갔는데 현대차가 미션을 직접 만든 지가 꽤 됐잖아요. 물론 비엠더블유 제트에프 수준은 아니지만 그래도 이 약간 모자란 듯한 이 파워를 커버 쳐 주긴 합니다. 이 팔 단 미션이요. 그리고 제가 이 차를 타고 좀 장거리 주행도 해보고 해봤는데, 장거리 주행을 해봤을 때 팔십 킬로미터 이상까지 넘어가서 cruising을 하면은 디젤 진동, 뭐 디젤 소리 다 필요 없어요. 그냥, 그냥 cruising 하기에는 더없이 편해요. 왜냐? 토크가 있으니까. cruising을 하면서 필요한 거는 사실 마력보다는 토크죠. 이 엔진이 최대 토크가 천오백 알피엠부터 시작되는 사십사 킬로그램 포스미터의 최대 토크를 갖고 있어요. 제가 앞서 설명드렸던 신형 스마트 스트림 이 점 이 디젤 엔진이랑 최대 토크에선 차이가 많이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마력은 좀 떨어져요. 마력은 백칠십칠 마력밖에 안 돼요. 많이 떨어지는 거죠. 사실 신형 스마트 스트림 디젤 엔진에 비하면 많이 떨어지는 거예요. 그게 느껴집니다. 하지만 cruising 할 때는 토크와 똑똑한 변속기로 하는 거기 때문에 팔십에서 백 한 사십, 오십 정도 cruising 하는데 스트레스는 전혀 없어요. 자, 지금 계속 어, 정체는 아니고 지체길을 주행했는데 보통 지체길 주행하면 연비가 좀 많이 올라오거든요. 근데 지금 연비는 팔 점 팔 킬로미터 찍히고 있습니다. 사실 이 데이터를 보는 게 제일 정확해요. 사백삼십 킬로미터를 주행하는 동안 십 점 사 킬로미터. 요게 이제 가장 이 스타리아의 어, 평균적인 연비라고 보면 되겠죠. 어차피 공인 연비가 십 점 삼 킬로미터 퍼 리터예요. 그러면 되게 신뢰도가 높은 연비라고 볼 수 있겠죠. 근데 왜 이렇게 아, 생각보다 연비가 안 나온다. 카니발도 일상 주행할 때 평균 연비 한 아무리 못해도 십삼, 십사는 나오는데 왜 이렇게 연비가 안 나오지? 왜 이렇게 연비가 안 나오지? 이러고 있다가 제원표를 보고 깜짝 놀랐는데 공차 중량이 무려 이 점 사 톤이 좀 안 돼요. 그러니까 엄청 무거운 거죠. 사실 이 세그먼트의 차량은 원가가 굉장히 정해져 있는 차량이에요. 왜냐면 이 스타리아에 갖고 가격을 신형으로 올리면서 오백만 원 올리고 육백만 원 올리고 이럴 수 없잖아요. 원가가 정해져 있는 차량이다 보니까 사실 가장 적은 원가를 투입해서 가장 극적인 효과를 낼 수 있는 거는 모델 체인지 할 때 디자인 변화거든요. 디자인은 어쨌든 철판을 새로 찍어내야 되다 보니까 어쨌든 투자해야 되는 건데 과감하게 하면은 소비자가 인상을 최저로 하고 화끈한 변화를 시도할 수 있어요. 그런 의미에서 이번 현대 스타리아는 머리를 굉장히 잘 쓴 것 같아요. 진짜 똑똑한 상품 기획을 했어요. 하지만 원가가 정해져 있는 차량이다. 이 스타리아의 기본 가격이 삼천만 원부터 시작한다. 그러면은 소상공인들은 이제 이 스타리아로 뭐 많은 활동들을 하는데 밴으로도 활용하고 승합차로도 활용하고 하는데 그렇게 기본 가격이 높아지게 되면은 어떤 그런 차의 목적성 자체가 훼손이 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공차 중량을 줄이는 데는 실패한 것 같아요. 이 점 사 톤, 와, 진짜 무거운 무게거든요. 카니발 하이리무진이 뭐 이천백 킬로그램, 이천이백 킬로그램 이래요. 그러다 보니까 이게 사실 얼마나 무거운 무게인지 좀 감이 되시죠? 엑스 세븐보다도 무거운 거예요. 굉장히 무거운 거죠. 그래서 그 무거운 거에 대한 여러 가지 단점들이 존재합니다. 아무래도 연비가 디젤 치고는 좀 연비가 아쉽죠. 십 킬로미터밖에 안 나온다는 거는 좀 어쨌든 뭐 만족스럽진 않죠, 사실. 예. 근데 그렇지만 그나마 뭐가 괜찮냐, 차량 공차 중량이 늘어난다는 거는 어쨌든 그 스프링이 있는 그 위에 부분이 무거워지는 거잖아요. 기본적으로 큰 차, 기본적으로 무거운 차는요, 기본적인 승차감이 좋습니다. 왜? 위에가 무겁고 그 무거운 거 그 관성을 유지하려는 게 있기 때문에 어 아무래도 그 무거운 차일수록 승차감에는 유리해요. 무거운 차가 방지턱을 이렇게 넘을 때 무거운 관성이 있기 때문에 그 차를 방지턱에 들어올리기가 힘들잖아요. 가벼운 차는 그냥 통통 하면서 넘-, 넘잖아요. 그걸 생각해 보면은 이 차의 서스펜션 설계가 그렇게 좋지 않다는 게 느껴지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무거운 차로 인해서 승차감이 좀 좋게 느껴지는 게 좀 있어요. 기대해 볼 만한 건 뭐냐면 이 스타리아 리무진이죠. 스타리아 리무진은 아마도 무게가 더 늘어났고 서스펜션 설계가 구형은 리무진 버전은 서스펜션, 리어 서스펜션 설계를 다르게 했거든요. 그래서 요번 스타리아 리무진도 아마 서스펜션 설계가 조금 다를 거예요. 그래서 기대가 되는 건 어쨌든 스타리아 리무진입니다. 어쨌든 라운지를 구입하실 거면은 스타리아 리무진이 출시되는 거를 보시고 그때 결정하셔도 뭐 늦진 않으실 것 같습니다.
자, 확실히 이렇게 저속으로 내려오게 되면 좀 거친 승차감도 드러나고 거친 엔진도 드러나요. 지금도 약간 변속이 느렸거든요. 하지만 어쨌든 단수가 팔 단이라는 걸 무시 못합니다. 예전 스타렉스는 단수가 육 단밖에 안 돼서 진짜 되게 어벙벙한 상황이 되게 많았는데 단수를 팔 단까지 쪼개 놓으니까 확실히 더 괜찮아요. 그리고 사실 제일 만족스러운 부분은 드디어 이 스타렉스에, 아, 스타리아에 자율주행이 들어갔다는 겁니다. 자, <clears throat> 왕복 육 차선 도로 유턴 가능한지 볼게요. 유턴 신호입니다. 돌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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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자. 아, 유턴 가능합니다. 덩치 큰 거에 비해서 뭐 나쁘진 않네요. 오르막도 한번 올라가 볼게요. 이 점 사 톤. 와, 근데 뭐 혼자 타고 있어서 그런지 <laughs> 손쉽게 올라가네요. 만약에 칠 인승, 구 인승, 뭐 아홉 명 가득 타고 있으면은 상당히 버거워할 것 같긴 합니다. 아, 확실히 저속에서는 이 엔진 소음에 대한 아쉬움이 있어요. 소음이 좀 많이 유입돼요, 일 열은. 그나마 다행인 거는 이 열 시트부터는 소음이 생각보다 많이 유입이 안 돼요. 이 일 열과 이 열 사이의 공간도 상당히 넓기 때문에 이 소음이 이 열까지 가기 전에 좀 죽어요. <laughs> 이 열까지 잘 안 가요, 소음이. 그러면 과연 이 주행 감성이 엘피지는 또 얼마나 차이가 날지, LPG, 삼 점 오 LPG, 삼십만 원 빼고 삼 점 오 엘피지를 선택했다면 어떤 주행 감성이 날지 엘피지로 갈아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LPG 시동 먼저 걸어볼게요.
카드를 넣어주세요.
그죠? LPG 엔진은 이렇게 시동이 바로 안 걸리죠. 좀 기다려줘야 됩니다. 당황하지 말고 기다려줘야 돼요. 항상 제주도에서 렌트카 탈 때 이랬는데 오랜만이에요, 이 느낌이. 일단 공회전을 하고 있을 때 공회전을 하고 있을 때 차이가 너무 많이 나요. 어쨌든 어, 인간이라면 누구나 디젤 엔진보다는 가솔린 엔진을, 엔진의 회전 질감을 좋아할 수밖에 없죠. 앵꼬등이 들어왔는데 가까운 주유소를 검색한대. 한번 눌러볼까? 그러게 충전소 잘 나오네. 그러면 가까운 충전소라고 해야 되는데 주유소라고 한 거는 고쳐주세요. 이 스타리아를 타보면 무슨 생각이 드냐면, 와, 육 기통 엔진이라는 게 이렇게 중요했었나? 육 기통 엔진이라는 게 이렇게 귀했나? 약간 그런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이 엔진 회전 질감이 너무나 좋다 보니까 솔직히 아까 스타리아 라운지가 훨씬 더 실내가 고급스럽고 이 열 시트도 훨씬 더 좋고 이런 데도 다, 이런 데도 다 스웨이드고, 지금 이 LPG 모델은 여기 플라스틱이거든요. 그러니까 뭐 어떻게 봐도 사실 스타리아 라운지가 더 고급인데 주행을 해보면 완전 딴판이 된다는 거죠. 지금도 가속할 때 엘피지라서 힘이 없겠지? 전혀 없습니다.
물론 LPG 엔진도 고회전을 쓰면 이렇게 사운드가 들어오죠. 그런데 디젤 엔진이 걸걸걸 하는 것보다 훨씬 더, 아, 훨씬 더 좋아요, 솔직히. 어, 또 게다가 지금 이 LPG 모델이 또 뭐가 있냐면요, 여러분, 드라이브 모드가 있어요. 여기 드라이브 모드를 선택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에코, 노멀, 스포츠로 한번 놔보면요, <laughs> LPG 엔진의 스포츠 모드라. 와, paddle shift는 없습니다, 참고로. 여기에 이렇게 스포츠 써있는 게 너무 웃기지 않아요, 여러분? 머선 일이고 약간 이런 느낌. 사실 승차감은 그렇게 큰 차이는 안 납니다. 이 차도 요철이 있으면 그냥 요철에 솔직하게 반응을 해요. 그런데 이 엔진이 이렇게 부드럽게 바뀌었다는 이 사실만으로도 체감상 승차감이 더 좋게 느껴집니다. 체감상. 그만큼 엔진이 이렇게 중요하구나, 뭐 그런 생각도 듭니다. 어, 스타리아 라운지 칠 인승의 어떤 그런 고급스러움과 이 LPG 삼 점 오 엔진, 어, 여러분 지금 엑셀 밟았는데 차가 확 나가서 놀랐는데 스포츠 모드였구나. <laughs> 이거 차가 확 나가요, 스포츠 모드에서. 에코 모드 한번 놔볼까요? 에코. 아, 에코 모드는 에코 모드에 넣었다 그래서 엑셀 반응이 좀 둔해지거나 그런 건 없어요. 이 시내를 천천히 주행할 때 있잖아요. 이렇게 천천히 주행할 때는 육 기통 엔진이 진짜 진가를 발휘합니다. 부들부들 조용조용 이렇게 좀 좁은 길을 달릴 수가 있으니까, 아, 저라면 이제 이 두 개 다 타보고 느껴지는 부분은, 저라면 솔직히 엘피지를 살 것 같아요. 근데 제가 지금, 지금 충전을 하러 강남에서 성수동까지 넘어왔거든요. 강남에 LPG 충전소가 예전에 강남에 한복판에 있었는데 저기 언주역 쪽에 있었는데 그게 없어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게 확실히 편한 순으로 치면은 가솔린 디젤이 제일 편하죠. 제일 불편한 게 어떻게 보면 전기차죠. 근데 엘피지가 딱 요 중간쯤에 있는 것 같아요. 왜냐면 LPG 충전소가 많다곤 하는데 이게 서울 중심부엔 또 없어요. 완전 그 강남 한복판에는 없어요. 문이 닫혀 있는 게 맞나?
약 사백 미터 앞 시속 오십 킬로미터
왜 이렇게 시끄럽지? 방음을 좀 더 해야겠네. 방금 그라인딩 소리가 엄청나게 들어왔어. 아, 그리고 이 차가 승차감이 생각보다 지금 통통 튀거든요. 그래서 공기압을 봤더니 아니나 다를까 공기압이 엄청 많이 들어가 있어요. 저는 공기압을 최대한 좀 빼는 스타일입니다. 근데 요거 공기압을 뭐 한 삼십오까지 빼고 타면 훨씬 부드럽지 않을까? 그 생각이 드네요. 회사차 중에 스타렉스가 구형이 하나가 있어요. 근데 그거를 이걸로 바꾸고 싶네요. 자, 방지턱. 아, 하필이면 마이바흐가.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아, 이제 공기압 빼야 돼. 공기압 빼야 돼. 뱀 같다, 뱀. 뱀이 이렇게 꽉 문 것 같아.
이거 워- 원래 가스로 나와요?
아, 가스도 이번에 나왔어요. 네. 근데 여러분, 이게 아쉬운 게 연비가 안 나옵니다. 연비가 안 나와요. 아, 이게 연비가 안 나오니까 연비 리뷰를 할 수가 없네요. 다음에 기회가 되면 full to full 주행으로 연비 리뷰도 한번 해볼게요. 지금 엘피지가 리터당 구백육십 원, 리터당 구백육십 원이거든요. 구백육십 원. 자, 오르막.
아, 오르막은 좀 힘이 딸리긴 하네. 그래도 미션이, 그래도 미션이 팔 단이니까 어, 힘을 잘 쪼개서 쓰긴 합니다. 사고 났다. 아이고. 그래도 위에 롤스로이스가 안 다친 게 다행이네. 미니가 많이 부서졌네. 그러니까 어쨌든 고회전을 쓰면은 고회전을 쓰면은 사운드가 들어오긴 해요. 안 좋은 사운드가. 결국은 이 엔진도 자연흡기 엔진이고 힘이 나오는 부분은 고알피엠 영역대이기 때문에 어쨌든 본격적으로 힘을 내려면 우웅 하는 사운드가 안으로 들어오긴 합니다. 이거는 어, 감안을 하셔야 돼요. 하지만 골목길 다닐 때 정말 부드럽고 여유있게 달릴 수 있다는 걸로 좀 보상받을 수 있습니다.